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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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크다. 우와. 시훈아, 어때? 어떤 거 같아? 이거 처음 보지? 공작이 이렇게 폈어. 뒤에도 볼까? 어. 이거 후니샤니에다 올려봐야 되겠다. 공작. 그지? 공작 보니까 어때요?
좋아요.
네. 우와.
파란, 파란 게 너무 예뻐.
파란 게 너무 예뻐. 그러네? 우와. 예쁘다, 진짜.
자기 새끼 났다.
응, 자기 새끼도 낳았어? 우와.
공작.